오빠들, 오빠들 엉덩이 보세요. <laughs> 날 특전사로 만들어놨다고? 아, 올렸다고요? 아니, 신개념 안티가 생겼어요, 여러분들. 나를 지금 짤로 만들고 난리도 아니야, 지금. 뭐야? 이게 뭐야? 미쳤나봐. 와. 야, 미친놈아. <laughs> 사람을 이렇게, 이렇게 만들어놓으면 어떻게 미친 새끼야. <coughs> 어머, 내가 토할 것 같아. 미드 훌륭하다고요? 야, 이거 족발 아니니? 미친 거 아니니? 아, 개어이없어, 씨. 미친 새끼. 어머, 미친 거 아니니, 진짜. 야, 닮았냐? 야, 이거는 진짜 닮았냐? 나 너무 귀엽지 않아, 근데? 얼굴이 귀엽게 생겼죠? 어쨌든 감사합니다. 아니, 내가 역행 같은 거 하면 더, 더 심할 것 같은데. 음. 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나 띠드버거 사도 돼요.
하지 말라.
네? 오빠!
하지 마, 이 새끼야!
선 오십오 개 감사합니다.
체코어로 삼십 초.
아, 최소. 아무튼 코로나를 조심하시고, 모두 다 마스크를 착용하시고, 모두 다 손을 졸라주시, 졸라게 많이 씻으세요. 모두 코로나에게 당할 수 있습니다. 아무나 쓰고 마스크 끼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말투가 갈수록 공항 닮아간다고요? 공항 너도? 어쩌라고 그지 같은 새끼야. 어쩌라고 그지 같은 새끼야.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. 너, 너 금융위기도 모르냐? 금융위기도 모르냐? 신고해, 신고해 새끼야. 이 얼굴 진짜 그지 같이 생겨가지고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? 진짜 뽀야농님 들어오신 건가? 아, 잠깐만. 안녕하세요, 뽀야농님 어서오세요. 나 오늘 장사하네. 왕찌찌 떡볶이 먹고 갈래? 나 오늘 장사하네. 왕찌찌야. 너 참 잘생겼다. 이름이 현욱인가? 현욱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 어, 아, 저를 소개하라는 건가? 안녕? 난 비제이 랄랄이라고 해. 음방이야. 음탕한 방송, 음악 방송, 음란한 방송. 키는 백육십칠, 몸무게는 나이와 똑같아. 이십구 킬로그램야. 믿던지 말던지 맘대로 해. 나 오늘 장사하네. 장사해달라고요? 오케이. 그러면 돈을 내야지 이놈 새끼냐. 어디 그냥 장사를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예요. 뽀야농님 나가셨나요? 네, 아, 이게 뭐냐고요?
비제이 뽀현욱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이라샤이마사! 아, 감사합니다. 나 정상이야. 나 정상인데? 잠깐 오줌 한 번만 먹. 나쁜 새끼들.